자, 이번 코너는 뭐 빌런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한데 그냥 넘어가자니 약간은 좀 열받는 뭐 직장 상사, 동료 혹은 부하.
이 사람이 빌런인가 아니면 예민하게 구는 내가 빌런인가?
저희 빌런 감별소에서 깔끔하게 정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5년차 대리입니다. 신동엽 씨라면 제 심정을 이해할 것 같아 사연을 보냅니다.
자, 우리 이번 프로젝트 잘 끝났으니까 회식 한번 해야지. 홍대리, 오늘 어때? 지난번에 갔던 그 갈매기 쌀집 맛있던데?
어우, 역시 부장님 메뉴 선택 탁월하세요. 제가 좋은 자리로 예약할게요. 풍자 씨, 갈매기살 괜찮지?
부장님 오늘 저 선약이 있어서요. 좀 회식 참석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laughs> 대해
그 순간 싸해진 사무실.
그럴 수 있지. 그럼 뭐 다음 주 금요일은 회식 가능한가? 어? 그래도 우리가 팀워크를 다지는 자리인데 빠지는 사람 있으면 좀 서운하잖아.
그렇죠. 네.
잠시만요. 저 스케줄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gasps>
말씀하신 날짜, 다행히 그날 약속이 없어요.
어머.
오늘 참석하겠습니다.
<laughs> 그래, 다행이네, 다행이야.
부장님도 살짝 당황하셨지만 요즘 시대가 시대이니만큼 이해하신 것 같았어요. 그리고 드디어 회식 당일 팀원들 모두 맛있게 갈매기살을 먹고 있는데 어머, 풍자 씨 어디가 화장실?
저 밥 다 먹어가지고요. 이제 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아니 뭔 소리야, 지금 회식이 아직 안 끝났잖아요.
네. 아니, 저 밥 다 먹었고 회사 비전 얘기도 또 충분히 한 것 같고요. 뭐 이만 가봐도 되지 않나요?
아니 무슨 소리야, 회식이 우리 팀워크를 다지는 회식, 이것도 업무의 연장이라니까?
아, 업무의 연장이요? 아니, 그러면 야근 수당 주시는 건가요?
이 자리가 업무의 연장이라고. 갈매기살을 그렇게 많이 먹어놓고 무슨 야근 수당까지 줘야 돼? 이걸 확 막, 아무리 시대가 바뀌었다 하지만 같이 밥도 먹고 술도 한잔하면서 서로 친해지고 그런 팀워크도 상승되고 그런 일도 더 잘하게 되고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회식하면 야근 수당을 더 달라니 인간미라고 눈꽃만큼도 없는 우리 신입 빌런이죠.
그러니까,
사실 또 우리 회식 전문가 우리 동엽 선배님은 이 회식 빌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회식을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사연을 보낸 사람이 조금 빌런이 아닌가. 왜냐면은, 예, 귀한 시간, 억지로 참석하는 사람이 있음으로 해서 그 분위기가 얼마나 이상해지는데요. 원하는 사람만 와야 되고, 뭐 이렇게 맛있고 막 그런 거 음식 먹을 때 정말 그 음식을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와, 진짜 맛있다 하면서, 아, 그래야지 행복하죠.
같이 얘기 나누면서.
뭐 억지로 있으면은.
저희 오피스 빌런 회식을 한 번 했는데 뭐 일단은 저희 세 명이잖아요, 출연진이. 근데 풍현 씨가 안 왔더라고요 또.
네. <laughs> 아니, 육아 때문에 또 오늘 주말이라서.
아이, 그럼.
근데 그런 걸 얘기할 때도 그럼 그럼 이러면서.
아유, 그럼요. 하긴 뭐 근데 저 때는 막 유모차 태우고 오긴 하기도 했었거든요. 예.
아, 갔어야 되네. 어.
그런데 이제 우리끼리 가기도 했는데 말을 안 하면은 혹시 나중에 말을 안 해, 왜 나한테는 말을 안 했지?
그렇지, 그렇지.
이것 때문에 서운해할까 봐 말은 하는 게 이제 예의라고 생각하죠.
응.
아니 근데 직장인들 사이에서 이미 그 회식 관련 캠페인이 있더라고요.
오.
혹시 회식 119 캠페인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
119.
119 그 숫자의 의미가 뭔지 한번 맞춰보세요.
어?
119에.
119?
1년에 한 번 뭐 이런 건가?
예, 비슷한 느낌이에요.
1년에 한 번.
1년에 한 번?
어.
아우, 거긴 못 다니겠다.
한 달에 한 번 구토 나올 때까지.
어. 좋다, 좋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한 달에 한 번 구토 나올 때까지 달리자! 약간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한 가지 술로 1차만 9시까지.
맞아요. 한 가지 주종으로 섞어 마시지 않고 1차만 9시까지라는
와.
한 가지 주종으로?
게
아, 노폭탄.
네. 아, 근데 사실 더 먹고 싶은 사람이 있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끼리 따로 2차를 가면 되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
다 같이 2차 이게 되게 좀 부담스러워서 그렇지.
요즘 직장인을 상대로 한 조사에 따르면 회식 문화가 마음에 든다라고 대답한 직장인이 50.5%, 회식 문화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고 대답한 직장인이 40.9%라고 하는데 이게 아무래도 긍정적인 평가가 조금 더 높은데 그 이유가 회식 문화가 예전보다는 많이 좀 개선됐다 이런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그렇겠죠, 그렇겠죠. 아무래도.
근데 요즘 직장인들 회식 문화 어때요?
회식도 일이야라고 회사에서 선포를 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 회식도 일이니까 12시부터 6시까지 해 라고 해서 그냥 뭐 문화회식이라고 해서 뭐 극장 가고 어떤 팀은 뮤지컬 보고 어떤 팀은 그냥 카페 가서 이야기하고 그리고 그걸 또 이제 찍어서 올리면 그거 잘한 팀한테는 또 100만 원 다음 회식 지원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6시에 딱 끝내니까 어 맞아 회식은 일이야 라고 이제 요렇게 하는 것도 요즘 문화인 것 같아요.
공연 보고.
간호사분들 회식도 좀 궁금하거든요.
술 잘 드신다는 얘기가 있던데 화끈하게 드신다는 얘기가.
난리 나죠 또.
난리 나죠, 난리 나죠.
난리 나죠 또.
워낙 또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 직업이기 때문에.
네, 그런 경향도 있고 특이한 점이 교대 근무를 하다 보니까 모든 간호사가
예.
같이 못하지.
모이려면 조금 쉽지가 않아요.
힘들지.
그래서 이제 저희 간호사들이 회식할 때 국룰 질문이 있습니다. 위에 선배들이 물어봅니다. 내일 근무가 어떻게 되지? 그럼 이제 아, 저 새벽 출근입니다. 그럼 한 잔만 마셔. 그리고 내일 오프입니다. 죽어! <laughs> 이렇게 주는데 요새는 사실은 이제 회식 스케줄이 나오면 체크를 해서 꼭 참석할 수 있는 분들만 참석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회식 문화가 많이 개선이 됐다라고 하더라고요.
요새는 그렇지 않죠. 그렇죠.
외국계 회사랑 조금 일반 회사랑 분위기가 다르지 않아요?
네, 굉장히 분위기가 달라요. 저희는 사실 조금 프라이빗한 문화다 보니까 회식 문화 자체도 조금 뭐라 그러지, 점심 회식이나 티타임.
점심 회식이라면 뭐 낮술인가요?
<laughs> 낮술이라고 해봤자 뭐 어차피 다시 일하러 들어가니까 와인 반 잔, 맥주 한 잔 이 정도 하고요. 사실 점심 회식을 하면 점심값을 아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은 참여하려고 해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렇게 회식 문화가 많이 바뀌고 있는 추세입니다.
중동 회사들에는 그런 회식 문화가 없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업체는 무슨 미팅이 없는 한 밤에는 무슨 회식 문화가 아예 없고. 그래서
그럼 한국의 회식 문화는 어땠어요?
이제 저한테는 좀 약간 신선했었는데 이번에 제가 먹는 음식들이 한 게 되다 보니까 저는 주로 그 회식 문화의 그 단점을 당하진 않았어요. 예, 그래서 저는 뭐 그나마 좋았죠.
예, 회식 불참하겠다고 당당히 얘기한 신입사원이 빌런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카드를 들어주세요.
즐거운 상상 채널 S.